이게 보자마자 제가 너무 황당했거든요. 고려아연이에요. 자, 어이가 없었어요. 이걸 보자마자. 이게 차트가 이래요. 자, 이거 지울게요. 고려아연 차트를 저한테 이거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니, 얘 2003년에 상장해가지고 그래서 이만큼 이렇게 지금 얼마 오른 거야 이거. 이거 15,000원, 상장 위치 뭐 21,000원, 지금 98만 원이니까 이게 답이 나오나? 이걸 쳐다보고 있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걸 왜 쳐다보지? 이걸 왜 쳐다보고 있는 거죠? 이해가 안 가. 뭐 먹을 게 있다고 <laughs> 이걸 진짜 쇼 아닌 이상이야. 이거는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볼 필요도 없어. 이건 내 게 아니야. 먹을 것도 없는 이런 걸 왜 핫하다고 이걸 나한테 왜 주는지 이해가 안 가. 의미가 없지. 얘를 왜 봐? 당연하죠. 얘를 가지고 손가락이 막 근질근질해서 마우스에 손이 올라가고 시드를 투자하고 그런 사람은 그냥 떠나야 돼요. 이건 투자 시장을. 아니 지금 추파춥스 200원, 500원, 200원인가? 500원인가? 아니 추파춥스가 지금 5,000원이 됐다는 건데 그걸 지금 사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제정신인가? 이건 작도할 이유도 없지. 아, 작전 세력 들어온 거. <laughs> 아, 그런 건가? <laughs> 그런 건가 보다. 아, 그러면 인정. 미안합니다. 괜히 열을 냈네. 아, 그럴까요? 그래도 이건 우리한테 돈이 되는 게 하나도 아닌데. 고려아연 이거 참 안타깝다 진짜. 이거를 이런 거에 관심을 쏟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진짜 안타까워요. 이런 거는 딱 보자마자 거들떠도 보지 않고 바로 넘겨야 돼요. 끝났어요. 고려아연은 볼 필요가 없다. 하지만 주요 지점은 여기가 깨지면 개작살난다. 이거 여기 깨지면 개작살난다. 그대로 되돌림에 안 팔면 죽는 겁니다. 이런 건. 조심해야 돼요. 뭐 얘가 더 가도 내 거 아니니까 의미 없고. 아니 그 거래량 봐요. 주봉에서 거래량 봅시다. 여기서 이따만큼 들어온 게 이렇게 들어온 거래량이 이제 슬슬 터지기 시작하는데 봐요 이거. 여기서 소화시킨 물량들이 이거 봐. 이게 지금 터졌어요. 여기서 이만큼. 그럼 이거 넘기면 와, 답 안 나오지 진짜. 이게 몇 년 물려 있을지 나는 상상도 할 수가 없네. 이거 2020년 만에 오른 거거든요. 이렇게.
<laughs> 나 모르겠다 진짜. 이거 나중에 이거 물려가지고 병원비 낼 때 손절치고 빼야 될지도 몰라요. 이런 거 보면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쫓을 거 아니면. 네이버, 아까 네이버 말씀하셨죠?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작도니까. 언젠가 해둔 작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팔아요? 반대로 해야지. 그러게요. 그들은 뚝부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 같아. 뚝부님이 혼 좀 내주세요. 스튜디오 플레이님이랑 손잡고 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참 재밌습니다. 거의 가격이 퀀텀 점프 했는데 얘한테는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카페 가니까 다들 비트코인. 뭐라 합니까? 아, 진짜로? 아, 이제 슬슬 시장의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그것도 괜찮네요. 자, 네이버가 생각보다 차트가 좋아요. 네이버가. 자, 말하고 계세요. 저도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 우리 같이 이렇게 따로 또 같이도 괜찮아요. 전 이런 거 괜찮으니까 봅시다. 여기서 떨어진 파동 지금 얘 봐요. 얘한테만 0.5지 실제로 이 파동이 시작된 여기서부터는 한 파동이니까 0.5를 나오지 않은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쭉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올라온 파동이 지금 요렇게 그렇게 떨어진 파동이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터진 건 이 지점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고점에서 또 터졌죠. 즉 얘는 AR로 의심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 그리고 요 지금 지킨 이 자리, 제가 언제 이거를 작도했는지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만 이전에 시장 구조를 쌓아줬던 그 상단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 거잖아요. 이럴 땐 완벽한 정말 예쁜 와이코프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정말 예쁜 거예요. 거의 교보재처럼 나온 거라서 이런 애들은 지금 보시면 얼마나 깔끔합니까? 와이코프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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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그쵸? 정말 예쁘게 나온 거예요. 이런 잔파동이 주요 지점이, 그러니까 스프링과 같은 secondary test나 스프링과 같은 주요 저점을 생성한 후에 올라오는 파동의 형태가 이렇게 잔파동의 형태로 매물대를 꾸준히 쌓으면서 올라오는 건 아주 아름다운 신호입니다. 거기다가 더불어서 직전 하락의 조정파동 자리, 이 자리를 깨버렸다는 건 또 다른 좋은 신호죠. 이런 애들은 LPS를 줄 때, 즉 이런 거 하나라도 주기만 하면 롱을 잡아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이런 애들은. 물론 주식이 무거워서 잘 안 갈지도 모르겠죠. 이거 지금 8시간 본 캔들 하나인데 요만큼씩밖에 안 움직이는데, 뭐 얘가 이 종목을 탐으로 인해서 내 시드가 얼마나 잘 굴러가느냐의 얘기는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이건 종목 선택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차치하고 현재 위치상에서는 그래도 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그거에 대한 하락 파동의 EQ는 이 자리입니다. 다음 이 파동의 EQ는 여기죠. 즉 여기를 갱신하면 이 자리를 try 하러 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즉 네이버 괜찮아요.
언제까지 유튜브와 SNS만 보며 매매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합리화는 그만, 올바른 경제관념이 필요합니다. 코인랩스에서 투자의 방향성, 나만의 투자 방법을 배워보세요.